아, 이제 십육 장에 넘어가면 마지막 진노는 일곱, 어, 진노, 어, 일곱 대접의 진노가 이제 임하게 되는데, 어, 이제 그 전, 그 전에 이제 그 진노에 어, 들어가기 전 마지막 재앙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어떻게 그것을 바라보고, 또한 요한계시록 십오 장을 통해서 마지막 재난의 재난을 가지고 오는 천사에 대한 모습들을 하나씩 설명해 줘요. 그러니까 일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요한이 본 겁니다. 딴 걸 봤는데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라고 말합니다. 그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봤던 어, 놀라운 광경들, 광경들, 놀라운 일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는데, 그게 뭐였냐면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끝을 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의 끝, 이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제 어, 이전에 계속 봤지만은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가 십이 장부터인가요? 예. 하나님의 교회가 마귀, 또한 마귀를, 마귀를 숭배하는 자들을 통해서 비난받고 또 고통받고 심지어는 죽임도 당하는 일들이 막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핍박받고 교회가 힘들어했던 여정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이 끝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고통. 예. 이게 지금은 믿음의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게 끝나고 이제는 대반전의 드라마가 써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서 계속 인내해라, 끝까지 믿음 지켜야 한다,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가야 한다. 근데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벅찹니까? 근데 그 여정에 이제 끝이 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의 끝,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제 끝날 때가 왔다라는 건 이제 힘들었던 시절은 끝나고 이제는 다시금 새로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평강과 평화를 누리는 때가 왔다라는 걸 이제 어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십육 장인가요? 넘어가 보면 십육 장인가 십칠 장인가요? 어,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건 인류의 마지막 전쟁이라는 전쟁이 이제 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음, 이제 끝으로 이제 치닫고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가만 보면 이 계시록 십오 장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과 엇비슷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출애굽기 십오 장과 계시록 십오 장을 약간 이렇게 대조하면서 볼 때가 있는데, 저는 그 해석에 대해서 공감하고 있는, 어, 공감합니다. 저는. 예. 십오 장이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너고, 건너고 나서, 아니, 홍해를 건너고 나서 어, 모세와 모세의 누나였던 미리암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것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오거든요. 음, 근데 계시록 십오 장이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라고 얘기합니다. 좀 말이 좀 긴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다른 번역에서 읽어드릴게요. 나는 요한입니다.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유리바다를 봤다는 거예요. 불 섞인, 불이 섞인 것 같은 그 유리바다에는 바닥, 유리 바닷가에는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숫자와 싸워 이긴 사람들이 서서 하나님이 주신 거문고를 타며, 삼 절까지 볼까요? 삼 절 초반. 어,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라고 나옵니다. 예, 그게 뭐예요? 짐승과 우상과 육육육의 숫자와 싸웠던 그 믿음의 사람들이 거문고를 타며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출애굽기 십오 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야 됐다 이제 끝났다 그게 아니라 바로 왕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군대를 끌고 직접 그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민족을 치러 옵니다. 응. 그래가지고 치러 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그 애굽 군대가 응, 쳐들어오고 있고 절대절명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마귀가 그 이스라엘 민족을 어떤 전멸시키기 위해서 예, 출애굽해서 이제 광야로 가야 할 그 이스라엘 민족 가로막기를 위해서 마지막 발악을 하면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 지금 그거, 그것이 오늘 어, 삼 절에 나왔던, 이 절에 나왔던 그 뭡니까? 짐승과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숫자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 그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이긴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쫓아오던 애굽 군대를, 어, 군대가 홍해에서 이, 이스라엘은 건너고 그들은 홍해에서 다 물에 빠져 죽지 않습니까? 그때 불렀던 하나님의 승리의 노래, 그것을 마지막 때 부르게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혹시 지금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야, 내가 지금 와, 내가 살면서 이렇게 힘든 건 처음이네. 내가 살면서 이런 일은 참 내가 진짜 예수 믿고 처음 있는 일이네. 그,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게 뭐냐면 제가 믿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누리고 받, 받으려고 하니까 마귀들이 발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에서 나갈 때에 애굽 군대가 마지막 발악을 하듯이 마귀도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받지 못하게 또한 구원의 길로 가지 못하게 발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런 자식들이 이게 어? 어, 못돼 먹었는지 근데 우리는 그 너무 힘드니까 어, 하나님을 붙잡아도 막 기도도 해도 기도도 안 되고 응답도 없고 어, 내가 뭐라고 했나 싶을 정도로 어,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할 그때 예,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놓쳐버릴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원하는 것은 그거라는 거예요. 그래요. 좀 지쳐봐. 어, 기도해봤자 안 되지. 음, 네가 그 길 가봤자 안 되지. 더 힘들 거요. 하면서 마귀가 끝까지 무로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뭡니까? 이제 그들의 끝이 임박했다라는 증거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은혜가 임할 때가 임박했음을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그 사람들이 그 말, 그 말하더라고요. 뭐, 뭐더라? 해가 뜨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면서요, 새벽이. 음, 그런 것도 같아요. 뭐 터널을 나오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면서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이러면 그게 뭐겠습니까? 마귀 역시도 우리가 햇빛으로 광명으로 나가기 직전에 그걸 막기 위해서요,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아유, 제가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기아가 아직도 일 등이에요. 참 대단해요. 예. 제가 봐도 신기할 정도로. 여러분들, 만약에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데 상대방이 마지막 공격을 할 때요, 얼마나 그 공격이 매서운지 몰라요. 두 점만 내면 역전시킬 수 있으니까 그 한 점, 두 점을 내기를 위해서 마지막 그 얼마나 그거 힘들겠습니까? 몇 시간 경기를 하는데 힘들어도 그 상대편이 그 우리 편을 이기기 위해서요, 막, 막 있는 힘 없는 힘을 다 긁어 모아요. 공격하는 거예요. 이기려고. 더 힘있게. 마귀도 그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 마지막 때 하나님 예수님의 마지막 하나님의 마지막 재난의 때에 그 우리를 힘들게 했던 십이 장부터 교회를 핍박하고 우리를 정죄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던 그 악한 자들, 십이 절, 이 절에 말하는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 그걸 벗어나고 이긴 자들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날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힘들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제가 뭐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지만 이 마지막 말세 지말이라고 하는 이때에 그 고통과 고난으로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더 예수 붙잡아야 돼요. 예수님을 더 신뢰해야 돼요. 답이 안 나올 때 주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러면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노래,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된다라는 걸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네. 볼까요? 어떤 노래를 부르는지. 삼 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마지막 승리의 이제 어, 찬가를 부르는 겁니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예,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언젠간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경배하고 많은 자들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우러러보는 일들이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요즘에 전도를 나가지 않습니까? 참 그래도 합덕 사람들이 착해요. 가면은 반겨줘요. 근데 오늘은 아, 전도를 하는데 알아 아는 제 가게를 막 자주 왔다 갔다 했던 사람이니까 예, 손님이 아니라 이제는 전도하러 왔다고 하고 뭘 전해주는데 이걸 뭐 주면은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교회 샀어요. 받으셔요. 다 받는데 그 사람은 젊은 사람이에요. 내가 나이 어르신이라면 일하기는 절대 젊은 사람이 또 배운 사람이에요. 또 이걸 받지도 않고 가만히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 큰딸이 옆에 딱 놨어요. 그러면은 뭐 고맙네, 아 수고했네, 뭐 말을 하든지 멀뚱멀뚱 막. 근데 그게 얼마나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지 제가 그랬어요. 다시는 여기 오지 말자고. 뭐 할 때도 여기 오지 말자고. 어, 제가 근데 오래, 오랜만에 느끼는 그 뭐라 하죠? 무시당하는 느낌. <laughs> 아, 오랜만에 느껴봤어요. 웬만하면 제가 그런 거 안 넘어가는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진짜. 절대 젊은 사람이에요. 예. 그럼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어떤 분은 아 어떤 분은 아니 안 받을게요 라고까지 얘기하는 분 있어요. 어, 그러면 반응이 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가죠. 반응도 없어요. 멀뚱멀뚱 보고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게. 얼마나 기분이 나쁜지 속상하기도 하고, 손님으로 할 때는 그렇게 친절하더니만 아마 전지 몰랐을 수도 있어요. 자주 가는 데는 아니었으니까, 가끔 가는 데니까. 전도하러 교수 나왔다 가니까요, 완전히 그냥 좀, 좀 심한 표현을 할게요. 벌레 보듯이 보는 거예요. 얼마나 괘씸하든지 제가. 근데 뭐 더 이상 뭐 하겠습니까? 더 이상 말 안 하고 그냥 네 하고 나왔죠. 뭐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그냥 그 나왔죠. 예. 죄송한 말씀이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아휴, 그럼 이런 말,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네. 목사가 이러면 안 되겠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이게 반전될 줄 믿습니다. 아휴, 그래요. 너무 죄송해요. 예, 원수 갚아달라는 그, 그 영혼도 불쌍한 영혼이니까. 음. 어찌됐건 간에 그 인내하고 무시당하고 또 멸시당했던 우리 예수 믿는 것 하나만으로 얼마나 천대받던 일이 많습니까? 예를 들면은. 그런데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에 그때 그들이 알게 될 거예요. 아, 우리가 믿던, 저 사람들이 믿던 하나님이 진짜구나. 저 사람이 믿던, 의지했던 존재가 정말 만군의 하나님이구나. 그걸 마지막 때가 되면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찌 보면 그 영혼들도 불쌍한 영혼들이지만 지금은 뭐가 진짜인지 뭐가 좋은지를 구별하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교회를 멸시하고 믿음 사람, 미, 믿음의 사람들을 어, 비난하고, 어, 잘못한 게 있으면 비난받겠지만 그게 아니라 막 의롭게 사는 사람들을 막 어, 비난하고 하는 사람들 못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새벽에도 말씀 잠깐 드렸지만 그들이 몰라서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예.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멀리하고 어, 그렇게 멸시했던 자들의 끝은 심판이라는 걸, 또한 그들이 마지막 때는 진짜가 뭔지를 깨닫게 될 거라는 걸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진짜를 믿고 있는 거라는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아이고, 진짜인가 모르겠어. 내가 교회는 다니는데, 내가 목회긴 하는데, 내가 목사긴 한데 이 길이 맞나 모르겠어. 여러분들 이런 의심이 들면 안 돼요. 근데 죄송한데 가만 보면 목회자들도 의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이 길로 가면 되나? 아니, 의심을 하지 않으면 말씀의 뜻을 따라 갈 거 아닙니까? 근데요, 가다가 말아버려요. 응. 그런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자주 있는 건 아니겠지만. 응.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인류를 다시 심판, 심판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됨을 우린 믿어야 돼요. 그게 지금 잠깐 어렵다 하여서 우리가 잠깐 어, <laughs> 전도하다 멸시를 당했다 하더라도, 아이고, 나 이거 아니요. 내가 이런 얘기, 이런 꼴 당하면서까지 내가 이거 해야 돼야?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내가 이, 이 꼴 먹으려고, 내가 이, 이, 이 대우 받으려고 내가 이거 하나? 야, 별걸 다 생각나게 하더라고요. 예, 예. 본전 생각나더라고요. 본전 생각. <laughs> 예. 근데 마지막에는 다 드러나게 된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볼까요? 오 절 볼게요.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라고 나옵니다. 오 절 보니까 이 일 후에 또 요한이 보니까 뭐가 나냐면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 뭐 신천지들 막 그, 그, 이거 되게 많이 쓰거든요. 여러분, 이, 이것을 우리가, 어, 좀 이렇게 신학자들의 얘기를 빌려보면 이렇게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장막이었다. 성소였다. 거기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스라엘 민족이 움직였고, 시간이 지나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음, 율법을 주셨고, 그 장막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했던 곳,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듣던 곳이 장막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보니까 하늘의 증거 장막이 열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 보니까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한 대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받는 사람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들, 쉽게 말하면 거죠. 예수 믿어야 합니다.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안 믿는 거예요. 네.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어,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믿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한 그 심판의 모습을 하늘의 장막이 열리는 것으로, 어, 그것을 거역한 자들의 심판의 모습으로 어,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좀 약간 어려운 말씀이지만 좀 더 볼까요? 그러면서 거기서 일곱 천사가 나오죠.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천사가 일곱 음, 천사가 나오는데 아주 그냥 어, 모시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아주 깨끗한 옷을 입고 내려와요. 칠 절 볼게요. 네 생물 중에 하나, 우리가 그 초반에 계시록 초반에 나왔죠. 예, 뭐 송아지, 독수리, 뭐, 뭐 이렇게 사람 뭐 나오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라고 얘기합니다. 그 네 생명 생물체의 한, 그 중에 하나가 그 천사에게 일곱 금대접을 주더라는 거예요. 팔 절 볼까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라고 말합니다. 즉 일곱 재앙이 뭐냐, 일곱 금대접이 뭐냐면 재앙의 금대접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계시록 팔 장을 보면 금향로에 성도의 기도가 담겨서 올라가는 장면이 계시록 팔 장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근데 그 금대접이, 금향로가 이제는 뭘로 바뀌냐면 진노의 그릇으로 바뀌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는 하나님 보좌 앞에 올라가지만 믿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한 자에게는 그 진노가 쏟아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는 어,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을 어, 생각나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귀는 끝까지 우리를 물고 늘어질 겁니다. 특별히 주님 부르시는 그 순간, 우리가 죽기 직전까지도 마귀는 난리를 칩니다. 제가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임종을 어, 하실 때 모습을 보고 또한 들으면 악한 영이 꼭 틈타더라는 거예요. 네. 꼭 그 악한 영이 그 영혼을 해코지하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두려움과 공포를 주고 얼마나 두렵게 만드는지, 음, 그 영혼을 채가려고 마귀들이 끝까지 발악을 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마귀들의 공격과 계략에서 믿음을 지키고 인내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가 있지만 그 순간을 이기지 못하면 진노의 심판으로 어, 가게 되어지는 일들이 있어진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 잃지 않기를 위해 마지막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믿음 흔들리지 않기를 위해서 예수님을 항상 붙잡아야 돼요. 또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교회 나오셔야 돼요. 네. 아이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면 됐지 뭐. 집에서 성경 보고 기도하면 됐지 뭐. 뭘 또 해? 아니요. 열이면 좀 과할 수도 있겠지만 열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떤 고난의 풍랑이 일고 오늘 말씀처럼 마귀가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요, 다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힘들면 교회 오셔야 돼요. 아니, 안 힘들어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무장되어지고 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 긴 믿음의 여정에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우리 교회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기에 저는 우리 주중에 교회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너무 귀하게 생각을 해요. 교회 나와서 어떻게 쓰니 주님 붙잡으려고 합니다. 아니, 기도를 꼭 교회에서 해야 합니까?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차에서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근데 힘들고 정말 어려울 때 집에서 기도가 됩니까?
집에서 말씀이 받으시나요? 집에서 찬송이 불러지시나요? 안 돼요. 네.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 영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잠깐 교회를 쉬어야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어, 제가 목회하면서 많이 봐요. 자기가 마음이 힘드니까 교회를 쉬어야겠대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교회를 나와야 돼요. 힘드니까 교회를 나와야 돼요. 어. 내가 회복이 되면 나오겠대요. 여러분들 그렇게 회복될 수가 없, 없거든요. 응. 여러분, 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나왔던 계속 교회를 공격하고 예, 힘들게 하고 협박하고 했던 그 마귀들의 행적들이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이기려면 여러분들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이어나가셔야 합니다. 교회 중심이 되셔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뭐 신학교 선후배들이, 제 선후배들이라면 젊죠. 부목사 하다가 힘드니까 좀 쉬어야겠대요. 목회를 좀 쉬, 쉬고 좀 충전을 시켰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럼 저는 항상 그러죠. 목사는 목회를 멈추면 쉬는 게 아니다. 목회를 멈추고 특별히 설교를 멈추고 기도를 멈추면 목사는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그 영혼이 점점 점점 어, 말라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목회가 너무 힘드니까 좀 쉬었다 목회하겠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중에 다시 돌아오는 분들 많이 못 봤습니다. 네. 우리가 쉬는 건 잠깐 하나님을 떠나서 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전에 올라와서 쉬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힘들면 이웃과 성도들과 함께 기도 좀 나누면서 음, 음, 아니 목사님 사모님에게 기도 좀 말씀해 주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헤쳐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문제는 여러분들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목사의 문제고 교회의 문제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혼자 지금의 어려움과 고통을 이기려고 몸부림치지 마십시오. 교회가 있는 이유, 목사가 있는 존재하는 이유는, 또 성도가 존재하는 이유는 함께 그거 이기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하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음. 이게 참 우리 주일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인 것 같은데 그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 때가 되면 정말 더 어렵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그걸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은혜가 넘치게 될 것이고, 또한 그때까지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 자들은 분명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 붙잡으면 무조건 승리하게 돼 있어요. 흔들리시면 안 돼요. 다른 것이 유혹, 유혹이 와도 주님 떠나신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돼요.
예, 절대로 있으면 안 돼요. 끝은 승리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더 주님 붙잡으시고 주님 전으로 올라와 기도하시고 또한 성도와 또한 목회자와 함께 기도하며 그 어려움을 이겨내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요즘에 마귀가 난리를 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난리를 치는구만. 예, 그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어요. 예, 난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근데 분명한 건 이미 결과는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붙잡는 자들은 무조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낙심치 마시고 주님 붙잡으시고 승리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